오늘부터
해요, 해요.
잠을 자려고 하는 것도 못해. 못 자.
버릴까봐 내 두 입술을 자꾸만
근데 성능이 되게 좋다.
아침 산책 가시죠, 반장님.
전보고.
찍고 오십시오.
아, 어떨지 모르겠네. 이렇게 진짜.
저의 슈퍼맨이 되어주십시오.
아, 지금 잠깐 저는 옷을 잠깐 갈아 <laughs> 갈아입고 올게요. 아니 아니, 선수가 항상 준비를
계속 딱 타서
웃다가 살짝 슈퍼히어로가. 자, 다들 모였으면 시작하자.
웃어줘야지 우리가 웃을 수가 있다.
아, 내가 문제였네.
그러면 김밥을 진짜 잘해요.
김밥 잘하는데 빨리 해주세요. 반장님.
재수씨. 아. 유진아 고마워. 아, 알았대. 유진아 고마워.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 그 표정 내 눈을 피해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유령의 유령을 잡아라 끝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팅!
가자.
우리도 파이팅! 아버지 같이 가요.
너 하고 와, 더 하고.
저희 닮았죠? 옛날에 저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든데레 같이 이렇게 하는데 엄청 챙겨주시고 최고의 선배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파이팅!
온도가 있는데 그지?
여긴 직경대.
야, 너 가짜지 그거.
난
어.
무슨 소리가 진짜 이십사 개야.
우영이도
나 지경대 반장이야. 야, 너 누구 거야? 몰라요. 몰라. 신참 여기가 어디지?
지하철.
그러면 우리 반 나.
난 반장이야.
나 지경대 반장이야.
부터 먼저 채웠고.
아, 수가 먼저 채우기 그래서 잘했어요, 신참.
충성 갑시다.
한 오 개월간의 촬영이 끝났는데요. 돌이켜보니까 정말 많이 배운 현장이었던 것 같고, 그동안 유령을 잡아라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응원해주시고 많이 공감되고 좋으셨다면 다행이고요. 저도 이번 작품을 마음속에 잘 담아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부작까지 저희 재밌게 잘 봐주셨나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수개월 동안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오늘 마지막 촬영에 와 있어요. 지금까지 촬영을 했던 순간들이 이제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유령을 잡아라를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싫을 방법이 없어. 없는데.
야, 화를 내버리면 어떡해.
이제 집으로 갑시다.
가봅시다.
Last of last.
진짜. 아니야.
음. 스타트.
할 수 있어. 자, 이제 왕수리역으로 갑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힘 합쳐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이제 촬영이 끝났는데요. 아직 믿기지가 않아요. 늘 같이 하고 생활했던 사람들이랑 떨어진다는 게 실감이 좀 안 나는데, 오 개월 동안 함께했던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감독님, 좋은 글 써주신 작가님들, 유령을 잡아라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촬영하는 내내 행복한 작품이었고 한순간도 후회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령을 잡아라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항상 감사하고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드디어 유령을 잡아라 촬영이 종료되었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촬영을 했는데요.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사실 지금 믿기지가 않습니다. 실감이 나지도 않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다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I can feel my heart, feel my dream. 어둠을 지나 Feel my heart, feel my dream.
링을 맡고 있는 둘이 지금.
둘이 링, 링거 맡고 있는.
깨어나 간절한 날들에 숨겨온 난 이제 멈출 수 없어. Feel my heart, feel my dream all night. Feel my hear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아니고 잠깐만 여기 있나?
유진이 뭔가 마음에 안 들 때. 하트.
우리의 마지막 날.
저거 찍어야 돼.